사무엘하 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의 상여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려짐 같이 내가 엎드려졌도다 하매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우니라. 석양의 뭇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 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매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하므로 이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네, 사무엘하 초반에 나오는 이 여러 세밀한 내용들은 왜 이 본문이 여기에 이렇게 세밀하게 기록하고 있는가, 우리가 의아할 수밖에 없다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요압에 대한 여러 배경들, 아브넬에 대한 배경들, 이런 배경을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그리고 그들이 벌린 은밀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삼 장 일 절로부터 기인한다고 했습니다. 삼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보면요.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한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다윗의 집을 견고하게 세워주시리라는 그 약속이 점차 이런 여러 사건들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사건들은 굉장히 은밀하고 불안하죠.
여러 가지 번복되는 일이 많고 은밀한 계획 가운데 진행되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불안해 보이고 온 이스라엘이 하나로 뭉칠 수 있을까 의아한 점들 뿐인데, 신기하게도 이런 사건들을 모아 모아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고 다윗의 집은 점점 강성해 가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묵상을 했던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 생각보다 간단하고 단순하게 펼쳐지는 것은 아니구나. 여러 오묘한 사건들이 모아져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는구나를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이것이 우리에게 이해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것을 뜻하셨다고 해도 그 모든 것은 단순하리만큼 우리가 쉽게 설득하고 이해될 만큼의 삶으로 펼쳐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해할 수 없는 오묘한 방식으로도 하나님의 뜻은 세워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했던 겁니다. 오늘의 내용도 마찬가지인데요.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져 가고 다윗의 집은 점점 강성해지는 내용 속에서 한번 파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칠 절 제가 읽겠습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지금 이 아브넬이 중요한 인물로 등장하는 것은 우리가 어찌 보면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배신하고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땅을 그리고 사람들을 다 만나면서 철두철미하게 설득시켜서 그들에게 동의를 얻은 뒤 특별히 사울이 속했던 베냐민 지파 사람들도 다시 한번 찾아가서 그들을 설득시키고 올 만큼 굉장히 철두철미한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이 다윗에게 나가오는 것에 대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맹세를 들고 왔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 그들을 설득해서 다윗이 우리의 왕으로 될 것을 약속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도구가 되었단 말이죠. 어떻게 보면 선한 사람으로도 그려집니다. 나중에 다윗이 이 아브넬이 죽은 것에 대해서 애도하면서 어떤 표현을 쓰냐면요. 삼십팔 절에 보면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간사한 것 같고 이스보셋을 배반한 굉장히 배신자인 것 같은데 오히려 하나님의 맹세를 들고 오는, 그래서 온 이스라엘을 화평한 방법으로 다윗에게 속하게 하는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큰 영향력을 제시한 지도자라는 표현을 쓴단 말입니다. 다윗에게는 이 귀한 사람이 화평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으로 취급될 수 있는 거지요. 그런데 이 화평이 깨지게 된 겁니다. 요압으로부터 말입니다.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보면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속삭임으로 그를 이끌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이 너에게 다시 할 말이 있다라든지 그러는 것으로 조용히 아브넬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서 그를 죽입니다. 이러한 죽임은 자기 동생 아사헬이 아브넬에 의해 죽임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죽임을 당한 것은, 즉 아사헬이 죽은 것은 정당한 전쟁 속에서 일어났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표현을 굳이 삼십 절에 보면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전쟁 가운데의 죽임이란 말이죠. 이것은 개인적 원한으로서 복수할 만한 것은 아니었고 나라 대 나라로서의 전쟁이었습니다. 숱한 전쟁을 치렀던 요압에게는 당연히 병사 하나 죽는 것은 누군가의 형제를 죽인 것이요, 누군가의 남편을 죽인 것이요, 누군가의 아들을 죽인 것이거든요. 숱한 이 원한의 관계가 전쟁 가운데 숱하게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동생 죽인 것에 대한 복수심, 그것에 대한 분노의 마음을 가지고 이를 그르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그르치는 것은 요압의 위치에서는 해서는 안 될 일이었죠. 요압은 사실상 다윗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권한을 지닌 사람인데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막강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 아닙니까? 아브넬도 하나님의 맹세를 들고 왔는데 하나님의 맹세는 온데간데 없고 개인적 원한으로서 화평의 관계를 깰 수 있는 위기를 초래하는 사람입니다. 다윗 입장에서 보면 이제야 온 이스라엘 백성이 아무 문제 없이 화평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단 하나의 단서처럼 보였을진데 요압 때문에 이것이 어그러지게 된 겁니다. 다윗 입장에서 보면 이제 굉장히 허무한 상황이겠죠. 근데 한번 잘 보십시오. 요압이 왜 이러한 저주를 받은지 마땅하냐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간단 말이죠. 그리고 그 장소는 헤브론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에 가보면 헤브론은 도피성이 있는 곳입니다. 억울한 사람이 죽임을 당하는 위기에 처해 있거나 죽임을 당했을 때 그 모든 사건을 자세하게 살핀 뒤 올바른 재판을 할 수 있는 도피성이 있는 곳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도피성이 있는 곳이면서도 더 중요한 건 성문 안으로 들어가죠. 성문이라는 건 당시에 공정한 재판이 공적으로 이루어지는 장소입니다. 그러니 두 가지가 다 해당되지요. 도피성이 있는 헤브론이라는 곳에 성문 안으로 들어가서 그를 죽입니다. 하나님 앞에 두려움이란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법칙이란 무너집니다. 그 속에서 공정함이란 찾아볼 수 없고 요압 입장에서 하나님의 공의란 온데간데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범죄이면서 하나님의 맹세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한 것을 어그러지는 것까지 하는 위치 속에 있으니 엄청난 일인 거죠. 그래서 이십팔 절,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맹세도 어그러뜨렸고 도피성에 대한 법칙, 성문이라는 공정한 재판의 법칙을 개인적 원한으로 다 어그러뜨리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아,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우리도 개인적 원한으로 어떠한 큰 일을 거르친 적은 없는가? 내 개인적 심성으로 공정함을 잃어버린 적은 없는가? 나 때문에 공동체의 막대한 영향력을 안 좋게 가져올 때는 없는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이십구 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이러한 저주를 퍼붓는 다윗의 고백이 요압의 가문 속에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열왕기상 장에 가보면 다윗이 사무엘에게 부탁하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이때 아브넬을 죽인 것에 대한, 그리고 전쟁에서 피를 많이 흘린 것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이 사람이 백발에 평안히 죽지 못하도록 하라라고 솔로몬에게 얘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나 요압의 일생 가운데 이 죄에 대한 큰 실수로 말미암아 오게 되는 벌은 그의 삶을 쭉 따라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신기하지요. 분명히 하나님 앞에 죄악이긴 한데 요압은 앞으로도 쓰임을 많이 받거든요. 이것이 우리가 조금 명심해야 될 부분인데, 하나님의 형벌은 그날 그 즉시 이루어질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보면 성경의 숱한 이야기를 볼 때 하나님께서 즉각 형벌을 내리실 때가 많거든요. 근데 오히려 우리 세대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 즉각 형벌을 내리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에 대해서도 더 둔감해지기도 하고 하나님의 형벌에 대해서 더 거리감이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형벌의 때는 즉시 일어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할 이유겠지요.
요압의 말년에 그것이 다시 한번 언급되는 걸 보면 우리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쓰임받을 것 쓰임받는 것으로 받고 또한 우리 죄에 대한 형벌에 있어서도 꼬리를 물고 가는 삶의 형식으로도 펼쳐질 수 있음을 이 사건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삼십 절입니다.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요압 자체 혼자만 은밀하게 벌린 일이 아니라 아비새랑 같이 이 일을 벌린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삼십일 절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이 장면을 한번 기억해 주십시오. 다윗 입장에서 보면 평화로운 조약이 깨졌습니다. 그동안 십오 년 정도 되는 도피 생활, 도망자의 신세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왕의 정말로 등극하는 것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더디게 느껴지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사울이 죽고 요나단도 죽고 본인이 정말로 왕으로 등극을 하지만 남쪽 유다 땅의 왕으로서만 지금 군림을 하는 상태거든요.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다 사지 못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헤쳐나아가야 할까? 하나님은 언제 정말로 약속했던 온 이스라엘 백성의 왕으로서 나를 세우실까? 다윗 입장에서 보면 기다리고 기다리며 기도하고 기대했던 장면들이 한순간에 허물어진 상황이란 말입니다. 우리라면 어떻게 했을까? 기대했던 바가 확 무너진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했을까? 이 다윗을 보면 웁니다. 다윗이 하는 것은 우는 것이거든요. 사무엘하 초반전에는 다윗이 우는 사람으로 많이 등장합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을 때도 다윗은 그 소식을 듣고 울거든요. 어, 가장 큰 지도자가 한 일이 막강한 권력으로 사로잡음, 요압을 처단함, 정치적으로 모든 것을 군림함이 아니라 울었습니다. 애도한단 말이죠. 다시 한번 삼십일 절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그 모든 백성에게도 명령할 뿐더러 요압도 속해 있죠. 요압 입장에서 보면 가슴이 찔릴 수밖에 없는 장면이죠. 삼십이 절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이렇게 애도하면서 애가를 짓습니다. 삼십삼 절 애가의 내용을 보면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려짐 같이 내가 엎드려졌도다 하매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우니라. 이 말인즉슨 아브넬은 죄인으로서 처형당한 것이 아니다.
손과 발에 결박되지 않고 착고에 채이지 않았다는 것은 잘못 없이 죽었다. 억울한 죽음이며 정말로 미련한 자가 죽은 것 같이 허망한 죽음으로 죽었다. 아브넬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잘 쓰임받고자 평화의 이 전달자로서 우리에게 왔는데 이것이 억울한 죽음으로서 죽게 되었다라는 것을 애가의 형식으로 다시 한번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니 온 백성이 슬퍼하지요. 삼십오 절 석양의 뭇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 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매. 이 말씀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는 이것을 정치적인 것으로만 읽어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윗이 북쪽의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이고 어떻게 보면 사절단이면서 어떻게 보면 대표자로서 모든 사람들을 설득시키고 온 사람이란 말이죠. 그런 대표자를 죽이는 것은 정말로 배은망덕한 것이거든요. 나라 안에서도 정말로 예의가 하나도 없는 엄청난 범죄를 한 것이란 말입니다. 다윗이 그것을 놓고 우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정치적으로 예의를 차리고 한 나라에, 지금 한 나라로 굳어진 게 아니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백성들의 마음을 사려는 정치적인 행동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것이 삼십오 절에 나오는 거거든요. 뭇 백성이 나와서 음식을 권하는데 금식한단 말입니다. 굳이 그럴 필요까지 없는데 금식을 합니다. 이거는 다윗의 진정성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왜 이러한 진정성이 묻어져 나왔을까요? 다윗은 개인에 대한 허무함을 넘어서서 아브넬에 대한 인생을 놓고도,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서 아브넬 편에 섰던 백성들의 마음도 읽어내는 겁니다. 지금 백성을 헤아리는 거거든요. 평화가 깨지는 것에 대한 백성의 마음의 무너짐, 숱한 전쟁 가운데 마음에 상했던 것에 대한 그동안 전통들, 이걸 다윗이 알기 때문에 무력으로서 평화를 가져오는 것을 다윗은 원치 않았고, 요나단이 죽었을 때에도 애도했던 그가 지금도 평화가 깨진 것에 대한 애도, 그리고 아브넬의 죽음에 대한 애도, 아브넬의 편에 섰던 백성의 마음 상한 것에 대한 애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금식한단 말입니다. 백성의 마음을 헤아린 겁니다. 마음을 만져준 겁니다. 그들의 상한 마음 편에 선 겁니다. 무력으로서 북쪽의 지도자를 제압하고 다 쓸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헤아리고 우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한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 삼십육 절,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함으로. 온 백성의 마음이 이제 다윗의 마음을 알게 된 겁니다. 삼십칠 절, 이날에야 온 백성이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정리하겠습니다.
오묘하지요? 다윗 입장에서 보면 예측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무너지는 허무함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한 일은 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우는 것은 단지 정치적인 것에 대한 책략이 아니라 백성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들 편에 서는, 그리고 하나님 편에 서는, 그리고 정말로 슬퍼하는 진정성 있는 울음이었습니다. 이것이 백성들을 설득시키지요. 강한 무력과 카리스마 있는 지도력, 지도자의 탁월함으로써 백성의 마음을 사는 것이 아니라 애도하고 슬퍼하고 운 것으로 백성들 마음은 돌아옵니다. 이것으로 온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으로서 등극하는 걸 나중에 오 장쯤에 이르러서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지 보면서 개인적인 원한으로 큰 대의를 그르친 적은 없는지, 다윗처럼 울어야 할 때는 아닌지, 어떠한 방식이 하나님 편에 속한 것인지, 어떠한 방식이 백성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인지 우리가 우리를 돌아보면서 이 말씀을 오늘 하루 가슴에 새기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정말 오묘한 것을 보게 됩니다. 수많은 사건, 아, 수많은 허무함, 아, 수많은 당황함, 이러한 모든 것을 거쳐서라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고 마며 다윗의 집이 강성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일어나는 방식들을 주목하길 원하온데 오늘은 우는 다윗의 모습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차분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공격성을 없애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다시 한번 긍휼함으로 남들을 사랑함으로 설 수 있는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